초고속 충전기로 인생이 달라진다. 완벽한 충전기 비교로 시간을 아껴보세요. 이 충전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전자기기를 많이 쓰는데 아이 백 와트 초고속 멀티 충전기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보통 충전기 하나씩만 갖고 있으면 기기 여러 개 충전하기 힘든데 이 제품이 진짜 대박인 게 세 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고속 충전할 수 있더라고요. 게다가 C타입이라 호환성도 좋고 구성품에 일 미터짜리 C to C 케이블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너무 편해요. 전압도 백 볼트에서 이백이십 볼트까지 지원해줘서 해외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고 접지형이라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진짜 이 충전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초고속 충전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전자기기를 자주 사용하다 보니까 아니 백 와트로 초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멀티포트 충전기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보통 충전기 여러 개 쓰다 보면 선도 엉키고 자리도 많이 차지하잖아요. 근데 이 충전기가 진짜 대박인 게 무려 네 개의 포트를 제공하는데 하나하나가 다 고속 충전을 지원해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빠르게 충전할 수 있더라고요. 게다가 GaN 기술로 발열 문제까지 해결했으니 작은 크기로 휴대성까지 완벽해요. 유선으로 연결하니까 더 안정적이고 C타입이라 최신 기기와도 호환이 잘 되더라고요. 진짜 이 초고속 충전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 이 충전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 제가 전자기기를 많이 쓰는데 아니 듀얼 포트에 초고속 충전까지 되는 충전기가 있다는 거예요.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했죠. 많은 분들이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하려고 하면 포트가 부족해서 불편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충전기가 진짜 대박인 게 두 개의 포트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데도 고속 충전이 가능하더라고요. 이십오 와트 GaN 기술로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이 가능하고 유선으로 연결만 해도 빠르게 충전되니까 시간 절약도 되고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고 크기도 작아 휴대하기 너무 좋아요. 진짜 이 충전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